일월 일일 날 첫날에 펴주려고 그렇게 했었구나. 이게 이게 와, 우와, 이렇게 이렇게 세상에 이게 네 모습이구나. 와, 혹시나 하고 밖에 창밖을 보다 깜짝 놀랐어요. 밤새 폈네. 어젯밤에도 어, 안 펴졌더니 아이고, 겉잎이 동그랗게 세 개, 세 잎이 이렇게 감싸고 있고 속에 두 개 있고, 아, 이렇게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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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인증샷. 아, 정말 너무 너무너무 이뻐. 멋있어. 얼마나 큰지 꽃송이가 다 이렇게 손으로 안을 수가 없어. 와우, 세상에. 이렇게 밑을 향하고 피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봐야 되겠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너무 이뻐 이뻐 이뻐. 멋있어. 꼭 한 달 걸렸다 이렇게 피는데. 아이고 세상에. 아, 너무 이뻐. 일월 일일 첫날, 새해 첫날에 해주려고 일 년 동안 너로 인해서 행운이 왔으면 좋겠다. 행복이 오고 행운이 오고. 오늘 아침 일찍 첫 환자로 수술실에 들어갔어. 일곱 시에, 여덟 시 반에 음, 거기 모여서 어, 얼굴 보고 들여보내려고 아홉 시 수술인가 했더니 일곱 시 시술 들어간다고 들어가가지고 어, 마음이 조용하니 적하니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아, 근데 너가 우리 집에 행운을 갖다 주고 행복을 갖다 줬구나. 너무 이쁘다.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음, 좋다, 좋다. 정말 멋있다. 아, 멋있다. 혹시나 하고 내다보고 얼마나 놀랐는지요. 아, 좋다, 좋다. 좋아요. 날씨가 조금 추워가지고 오늘은 십칠 도에서 이십오 도. 요 날씨가 좀 며칠 가서 꽃이 일주일 좀 보면 좋겠다. 하하하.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들 수도 없고 부러질까봐. 아, 꽃대가 부러질까봐 들 수도 없고. 하하하.
아하, 아침보다 잎이 더 위로 올라갔나? 그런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크게 활짝 펴서 아우 너무 좋다. 좋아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테노피아. 저 호랑이 무늬 이렇게 얼룩얼룩 있어가지고 아 너무 이쁘다. 좋다. 일 년을 이 년을 기다려서 이렇게 피워보네. 작년에는 실패했어요. 음, 하도 안 나오길래 화분을 뒤집었더니 그 속에 몽울이 있는 거. 아, 햇빛이 공기를 쐬어가지고 그냥 말라 죽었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이고, 이렇게 너무 이뻐요. 오래 갔으면 좋겠어. 오늘 우중충 날씨가 오늘 뭐 이십오 도라니까 십칠 도, 이십오 도. 혹시라도 내가 음, 뭐 할까봐 이렇게 <laughs> 어, 금지, 금지구역으로 들어가면 안 되게, 발이 들어가면 쑥 나갈까봐 음, 금지구역으로 이렇게 화분에 쭉 늘어놨어요. 새로 새끼 칠 거 이렇게 하고, 음, 여기 잘 자리 잡은 것 같아. 이렇게. 오, 싱싱하게 잘 자리 잡은 것 같으네. 음. 아, 비켜. 얘가 이렇게 다리를 딱 맞고서는, 아, 비켜, 비켜. 음. 아, 너무 이뻐요. 이뻐, 이뻐. 이렇게 하하하 봉우리 있을 때 탐스럽더니 펴서 좋아요. 아, 요것도 잘 잘 잡아서 이렇게 크는데 요 녀석이 그 앞에서 흙을 딱 해, 해를 받은 것 같아, 첫날. 음, 이제 물에 뿌리에 이제는 나오면은, 음, 물을 먹으면은 좀 나아지겠죠, 이렇게. 요거는 아예 말랐네. 에이, 아예 말랐어요. 이렇게 빼버리고. 음, 이것도 얘네들 잎, 잎꽂이 여기서도 이것도 해놓으면은 뿌리가 나오더라고. 근데 그거 할 만큼 많은 건 아니고 아쉽진 않고, 여기 또 두 개 더 커봐야 되겠다. 응. 에이, 이것도 잘, 잘 견디. 이거 한 지가 삼 일, 삼, 삼 일 됐나? 사 일? 응, 이렇게. 아휴, 오늘 또 어제처럼 변함없이 이렇게, 아, 베고니아는 탐스러워. 여기다가 막대기 꼽아놓고 이렇게 매달려놔서 <laughs> 화분이 기울었어요. 이렇게.
넣을 데 없으니까. 얘네들은 이게 위에, 위에 둥지네. 위에 둥지라서, 음, 요거는 바닥에 놔도 되는데 위에 둥지라서 컵에 받치든지 이렇게 매달아 놔야 되니까 화분에 꼬챙이 꼽아놓고 <laughs> 이렇게, 에, 별수를 다 써요. 와, 이쁘게 탐스럽게. 음, 임파첸스 이뻐요. 음, 꽃봉오리가 또 나오니까 얘네들은 정말 물 먹는 하마라 물이 조금이라도 싫으면 안 돼요. 음, 저면관수를 접시에다가 물을 놔주든지 매일 아침에 물 하나씩 줘야 돼. 음, 이렇게 베고니아 이렇게 이쁘게 꽃이 폈어요. 여기 장미 베고니아가 이게 꽃이 활짝 폈어요. 이렇게 하하하 이쁘게 활짝 폈어요. 음, 이것도 이쁘고 세작 베고니아 이렇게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은 날인데 그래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날. 아유, 아침 일곱 시 수술실 들어갔는데 아직 연락이 없어서 마취 끝나고 나오면은 병실로 오면은 연락해주기로 했는데 아라는 기다려요. 초조해서 엄마 언제 나오냐고, 엄마 언제 저녁 전화 오냐고 기다려요. 음, 얘도 하얀 꽃도 이제는 풍성하게 피네. 어, 새끼 확 잘랐더니 삐졌는지 꽃을 안 피더니 피네. 이제 피기 시작. 이것도 하하, 요즘에 이렇게 콜레우스한테 반해서 요즘에 제일 이쁠 때예요 이게. 음, 너무 풍성한 것보다 이렇게 좀 자꾸 잘라주고, 음, 이렇게 모양을 잡아가야지 이게 이뻐요, 이뻐. 이렇게. 음, 카틀레야 활짝 열어주는 새해 첫날. <laughs> 에이, 이게 무슨 일인지 새해 첫날부터 수술하고 있으니까 마음이 초조하고 엄마 마음으로는 아유, 차라리 내가 더, 어, 내가 더 아프고 말지. 에이, 이젠 자식도 나이 들어가니까 이런저런 지병이 생겨요.
음, 불혹의 나이 사십이라는 게 그냥 생기는 게 아니고 열심히 일해온 이십, 삼십 대 또 대비해서 이게 또 열심히 또 공부도 하고 또 사십, 오십 대 대비해서 일해온 그런 게 아이고 참 이렇게 직업병처럼 이렇게 아프게 오니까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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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구. 요것도 유매 유매 꽃이 이렇게 요건 꽃, 꽃송이가 크네. 이렇게 다른 꽃송이보다 좀 큰 것 같아. 아, 이쁘다 이쁘다. 노랗게 이뻐요. 꽃몽우리가 계속 나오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뻐요. 음. 이게 아유 저쪽에서 너무 비닐하우스에서 너무 말렸는지 건조하니까 막 죽어가더라고. 그래서 이 반그늘에 놓고 물을 열심히 줬더니 싱싱생생 살았어요. 얘도 꽃은 한번 폈는데 아, 시원찮아서 놨더니 살았네. 음, 베, 베고니아예요 이게. 음, 얘도 얘 다 말라 죽었. 어, 요건 아직도 말랐어? 음, 그거를 물을 열심히 주니까 새순이 톡 쳤더니 이렇게 눈이 튀더니 이만큼 컸어요. 이렇게. 음. 에이, 그냥. 그러니까는 건조하게 자라서 잘 사는 것도 있지만은 얘네들도 물 좋아하니까 너무 그냥 건조하게 그냥 비닐하우스 놨더니 그게 싫대요. <laughs> 이렇게 잘, 잘 크고 이렇게 꽃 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속에 꽃몽오리 생겼네. 이렇게. 음, 꽃몽오리가 음, 어디 꽃몽오리 생겼어요. <laughs> 음, 이게 햇빛을 보니까 그 반그늘에도 밖에 내서 그 햇빛을 보니까 이 거북이 등 무늬가 좀 짙어지네. 이렇게 등 무늬가 짙어졌어요. 이렇게. 어우, 튼튼하게 분갈이 잘했네. 자리 잡았어요. 거북이 무늬가 튼튼하게 이렇게 하면은 가을에 찬바람 불면은 음, 작년처럼 꽃이 펴주겠지. 했어요.
네 개, 여섯, 여덟, 열 개, 열한 개. <laughs> 이렇게 잘 크네. 반, 반그늘, 그늘 밑, 반그늘 해는 들어오는데 나무 거쳐서 들어오니까 이렇게. 근데 올해 이거를 마쿨라타 요거 관리를 못해서 그냥 놔뒀더니 분갈이도 안 하고 꽃을 안 피워서, 음, 꽃이 한참 필 때인데 요게 아주 튼실하니 막 클 때인데, 그래서 요거 새끼 나오는 요 부분에 그냥 잘라가지고, 음, 다 따로 키울까 뿌리 내릴까. 지금 여기 마디마디는 아주 새순 나오네. 근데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 할미도 아, 새끼가 저렇게 있으니까 제정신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은 기다리는 동안 기운이 쑥 빠졌어. 요것도 백 원이 안 돼. 호야, 호야, 호야라는데 새순 나왔다. 어찌 오래 안 오는데 이거 소, 호야던데. 음, 친구가 준 거예요. 새순 나왔다. 음, 일 년 만에 나왔나? 진짜 안 나와. 음, 이것도 새끼 친 거. 선셋. 이빨 달팽이처럼 이렇게 똘똘똘 말려서 이것도 뭐가 뭐 건조해서 갔나봐. 이렇게 가는 게 있을 정도로 얘네들도 물 좋아해서 흙이 마르면 바로바로 물 줘야 돼. 얘는 호야. 응? 완전히 이렇게 잎, 잎꽂이를 해봤는데 뿌리도 이렇게 하얗고 잘 크는데 새순이 안 나와요. 한번 보는 거야 언제 나오나. 진짜 이것도 일 년이 넘은 것 같아. 징그럽게. 음, 이제 자, 잘 있다가 가을에 찬바람 불면은 그때 꽃 피기 전에, 예, 또 이렇게 뿌리 내리고 튼튼하게 크다가 찬바람 불면은 요거 이런 새순 나오는 거 다 따줘야 돼요. 그래야 그 자리에 꽃 봉우리가 막 튄다니까. 새순 키우는 동안에는 꽃몽울이 안 튀니까 모든 식품, 식물들이 새끼 키울 때는 꽃을 안 펴요. 기운이 딸려서 안 되고. 어. 쟤는 왜 이렇게 돌아갔어? 타이거. 야. 어?
음, 물이 필요한가 보다. 시들시들해요. 타이거 또 호랑무늬예요. 호랑이 무늬. 요건 또 다르던데 이름이. 분갈이 해줘야지 얘네들도 물을 많이 먹어서. 음. 음, 이게 이쁜데 단풍 이뻐요. 이렇게 이뻐요, 이뻐. 음. 요거 아이고 잘 컸네 진짜. 잘 크는 게 있는가 하면은 시들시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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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일일초도 매일 세 가지 칼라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laughs> 구탱이에서. 아이고 리갈 제라늄도 이제 흐지지하고, 어, 요거 아이비 아이비 제라늄 활짝 폈네. 하하. 그래도 꽃 피워주고 지나가느라고. 음, 이거 노딩 바이올렛 흔들흔들 이렇게 새순 나와, 새순을 키워서 이렇게 어, 풍성하게 됐어요. 지금부터 가을까지 계속 꽃 필 거예요 이제. 아, 묵은, 요거는 묵은데 못해졌네. 아이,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은지 매일매일 하는데도 이렇게 많은지. 음, 이거는 이만큼 틈만큼 오십 센티미터만큼 바닥에, 어이구, 이렇게 땅에 닿아요. 이거 바닥에 닿는데 오십 센티미터가 또아리 틀었는데 세상에 이 뿌리 좀 봐. 뿌리 뚝뚝 끊어서 그냥 쑥 박아 놓으면은 음, 꽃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이 피고 지고 엄청 엄청 많이 계속 다 피, 꽃이 피고. 아이고 맨날 꽃이 지저분하게 떨어져. 그리고 버베나 뭐라고 하셨는데 꽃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여기서는 그냥 버베나라고 써있더라고. 음, 이렇게 이것도 하루 햇, 햇빛을 딱 닿았더니 다시 꼬꾸라져 가지고 아이고. 그래서 여기 물 줘가지고 시원하게 놔뒀더니 싱싱해졌어요 도로. 음. 이거 핑크색 베고니아, 핑크 베고니아가 이, 뭐지? 어, 삽목해가지고 해놨더니 이제는 새끼들이 커서 이제 꽃 필 거예요 계속. 음. 요거는 따주고, 음, 이런, 이런 거는 그냥 따주고. 음. 아이고, 이렇게 이게 너무 이뻐서 음, 헤헤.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 음, 긴장이 풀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 장 다 봐가지고 오늘 엘에이갈비국구 잡채해서 떡국 먹자 해놨는데 수술 시간이 아침으로 잡혔다니까 아, 엄마 다 못해. 구정에 같이 가족 모임하고 이번에는 아, 새해 첫날은 각자 가정에 각자 알아서 셀프해서 떡국 먹어라. <laughs> 각자 알아서 하자. 엄마가 이제는 슈퍼맘이 아니라서 기운이 딸린다. 이제 알아 전화 괜찮다고 연락 오면은 병원에 가야죠.
그 선인장을
알아 데리고.
다이소 이런 종류도 있어요.
이렇게 좋다. 식탁에 잠깐 올려놨어요. 이거 보느라고.
정말 많은
칼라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이뻐.
영상에 담으려고 길지 못해서
이뻐 이뻐. 이 매력을 어떻게 아, 나를 얼마나 유혹하는지 음, 매력에 빠져요.
음, 지금 와서 보니까
이렇게
자세하게 또 설명을 좀 해줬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laughs> 놓고 얘도 얘도 뿌리가 나오는지 좀 힘 들어가는 것 같아.
제가 물음을 조금 보이고
잎에. 얘네들은 생생하게 뿌리가 다 나나봐. 얘가 좀 흐지부지 잎이 너무 많은지 빨아, 뿌리는 없는데 빨아들이는 힘이 약한 것 같아. 흐지부지. 그래도 기운 내라. 으쌰으쌰. 아이고 으쌰으쌰 기운 내자. 하하하. 좋아요. 음, 후쿠시아도 요거 어, 이뻐 이뻐. 아이고 근데 스킨답서스가 너무 습한가 노래전에.
마치 그 정글 속을 지나가는 그 모험하는
음, 얘들 브라질리안이 너무 많이 늘어져 가지고 태풍 불 때마다 막 이렇게 잘라가지고 물꽂이 중 물에다 푹 담가놨어요.
재밌네요.
응. 자, 아 좋다. 아 너가 마무리다. <laughs> 너무 이뻐 이뻐. 점점 날개 날개를 쫙 피는 것 같아. 아까보다. 어, 수평이잖아. 쫙 이렇게 내려온 게 없이 수평이잖아 위에가. 와 진짜 이쁘다. 이쁘다. 너무 빨리 피지 말고 나 기다리게 한 만큼 늦게 늦게 지자. 어, 빨리 지면 안 돼.
가격표 스티커인데요.
알았지? <laughs> 좋아 좋아. 아유 좋다. 좋아요. 새해 아침에 이렇게 펴주려고 이렇게 아침에 세상 활짝 펴줄 수가 없어. 아우 좋아 좋아.
이것도 잘 견디고 있고. <laughs> 꽃이 이렇게 새해 아침에도 싱싱생생. 날씨가 요즘에 딱 좋은가 봐. 꽃이 엄청 엄청 나왔어. 그치? 와, 어우, 어떻게 봄보다 더 풍성한 것 같아. 와, 정말 정말 많이 풍성해졌어. 응? 와, 너무 많이 풍성해져서 행복, 해피 해피. <laughs> 자, 여기도 음, 하얀 게 어, 잎이 달라서 갖고 왔는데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고 요거 하고. 하하하. 좋아 좋아.
왜 떨려요?
음, 컬러가 다르다고. 여기 에픽시아도 있고. 아, 날씨가 우중충하지만은 비는 안 오니까 오히려 좋다. 응. 어, 사랑초도 요즘에 얘도 이렇게 꽃이 한참, 음, 향기 좋아. 향기 좋아. 여기 늘어졌던 가지는 잘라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화분에다가 푹 박아줬어요. 뿌리 내리라고. 음, 아직까지 호야도 싱싱생생. 자, 아, 수술실에서 나와서 마취 끝, 저기, 예, 뭐라거나 마취 풀리면은 연락해준다고 했는데 연락이 없어가지고 우리 아라가 몸살이 났어요. 엄마 걱정돼서. 그래서 일단 가서 라운지에서 기다리더라도 일단 갈라고 병원 가봐야지. 에이, 첫 수술 커서 그냥 어른데도 건강하고 항상 씩씩하게 우리 집 큰아들 몫을 다 하는 녀석인데 첫 수술에 지친진 않았는지 걱정. 밤새 잠 못 자고. 아이, 그래서 음, 차라리 내가 한 번 더 수술하고 누워있으면 잠이라도 잘걸. <laughs> 아이고, 새끼는 이래요. 이렇게. 음, 음. 여기 아직도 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오, 여긴 또 나왔다. 응, 여기도 또 나오고. 오, 좋아 좋아. 계속 나오네. 얘네들은 똑같은 건데, 음, 화분만 옮겨, 저기 나눠줄 뿐이지 똑같은 건데 계속 이렇게 하면 나오겠지. 하하하. 음. 에이, 수국은 그냥 수국수국 그냥 시들시들 시들시들.
어, 내가 요즘에 정신이 없으니까 물을 못 주고. 여기 새로 이렇게 이쁘게 층층이 나오는 이쁘네. 아하. 여기 이렇게 여기는 좋아요. 잡초가 벌써 막 숭숭숭숭 옆에 잡초가 더 크는 것 같아. 잘 크고 있는데. 자, 아라 엄마 보러 갑니다. <laughs> 어, 이거 어, 시들하더니 물 줬더니 살았네. 이따가 잘라줘야지. 시들. 어, 요거 다 치웠는데 싹 나왔다. 쓱 나왔네.
그거 뭐예요?
어, 요거, 요거 꽃 피는 거, 음, 묵은 거, 지저분한 거 다 잘라줬는데 이렇게 쓱 나왔네. 새로. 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용과, 아유, 이거 다 자르고 치우질 못해가지고 있는데. Oh my God. 여기 눈 트더라, 이제. 닭똥도 주고, 물도 주고. 요거 하나가 이렇게 컸어, 벌써. 이거 봐. 응.
어,
응, 세 개 있는데 조그만 거 두 개 잘라버리고 하나 크게 저거 용과를 크게 키우려고.
왜요?
음, 작년에는 여기서 백 개가 나왔잖아, 이쪽에서.
네?
너무 많으니까 그렇게 안 컸어.
아, 거기 그 벌집 있어요?
음, 크기가 안 컸어. 이제 저 나무에도 이십 개 피고. 근데 지금 이렇게 눈이 틀라 그래.
근데 우리 창문 앞에 그 음, 말벌레 음, 집에.
어. 말벌이 집 있어?
네.
잡아야지. 할머니가 약 뿌리고 물, 물옷으로 잡아줄게. 여기 꽃봉오리 탁 튄 거 봤는데 안 보이네.
근데 그 집에 안 와요.
집에 안 와?
네.
그럼 다행이고. 방충망이랑 다 바꿨잖아. 새로 했으니까 구멍 뚫리지 않고 좋아. 이 선인장이 구멍 뚫어가지고 뿌리가 그랬는데, 자, 이거 언제 치우나. 자, 가자 가자.
날 몰래?
<laughs> 내일 모레 할머니가 제정신이 아니다. 네 엄마 아파가지고, 아이, 내 딸 아프니까 너 너무 힘들게 하지 마.
네.
음. 오늘 또 가족 모임 하려고 하다가 취소 취소. 각자 셀프 하자. 각자 셀프 하자 하고. 아유, 그 요거 꽃 요거 나오는 거 봤어? 여기 꽃 이렇게.
네, 가지 예뻐요.
어, 어, 이게 큰 거야 이게. 아, 크게 나올 거야. 이거 나왔으니까 이것도 나올 거야. 똑같이 하나 큰 거 피고 새끼 피고 또 지고 그러면 또 한 번 두, 두 개씩. 어, 이거 이거 음, 음, 요거 요거 이게 이름이 뭐더라?
예쁘다.
또 잊어버렸어.
요거 하나 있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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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아, 응, 응, 병원 들어오는데 아라가 아주 성화해서 집에 있을 수가 없어.
이모 병원 온대요?
가자 가자. <laughs> 야, 야, 야. 저 팔딱팔딱 뛰는 녀석. 아우, 저 힘 좋은 녀석. 아유. 야, 야. 와, 할머니 완전히 주차의 신이라니까? 주차의 달인. 와, 와, 와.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비상하듯이 위로 치켜 올라갔네. 응. 병원 갔다 왔더니 그 사이에 두 시간 사이에 이렇게 치켜 올라갔어요. 요게, 요게 제 모습인가 보다. 이렇게. 하하하. 음, 그게 요게 제 모습인가 봐요. 요게, 요게 혓바닥. 요게, 오, 단단해. 오, 강철같이 단단해. 이게 혓바닥. 음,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이쁘다. 얼마나 기다렸는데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내 인내심을 가리켜요. 아주. 아이, 기다림도 가리키고 인내심을 가리켜요. 좋아, 좋아. 멋있어. 이빨이. 이제 이거 꽃 다 피면은 새끼를 막 키울 거야. 이게 새끼가 막 나왔어. 하하, 멋있어. 정말 멋있어, 멋있어. 양란 중에 정말 멋있어요. 아, 최고, 최고.